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꺾일때 나를 구한 한마디라는 책을 통해서 스티브 잡스 명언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만일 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하려던 일을 할 것인가? 어, 스티브 잡스의 명언입니다. 위대한 일은 혼자서는 이루기 어렵다. 오직 팀일 때 이룰 수 있다. 스티브 잡스는 이 사실을 비틀즈에게서 배웠습니다. 나의 비즈니스 모델은 비틀즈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결점을 찾아서 보완했기에 완벽한 균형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개인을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난 조직을 만들었죠. 최초로 맥킨토시라는 컴퓨터를 완성했을 때 잡스는 펜을 꺼내 팀원들에게 사인을 하도록 했다. 사십육 명의 사인이 모든 맥킨토시 케이스 안쪽에 새겨졌다. 예술가는 자기 작품에 서명을 하는 법이지. 그에게 일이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은 아니었다. 팀원들과 함께 세상에 충격을 주는 행위였고 이 행위로 탄생한 결과물은 작품이었다. 컴퓨터 내부는 밖에서 볼 수 없지만 잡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아름다움을 추구했다. 물론 반발하는 엔지니어도 있었다. 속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건 무의미한 일이에요. 그래도 잡스는 굴하지 않았다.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어주게. 케이스 안쪽 보이지 않는 곳까지 말이야. 뛰어난 가구장인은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캐비넷 뒷판을 조악한 판자로 만드는지 따위는 하지 않는다. 밤에 속 편하게 자려면 아름다움을, 품질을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완전히 꿰뚫고 있어야 하네. 잡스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다. 가장 아름다우면서도 최고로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려는 그의 집착은 아이폰을 제작하는 과정에서도 빛을 발했다. 아이폰이 완성되기 직전 최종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어느 날 잡스는 문득 깨달았다. 아이폰은 디스플레이가 중심이 되어야 해. 하지만 지금 이 상태로는 케이스가 디스플레이를 방해하는 꼴이야. 하지만 이런 막바지 단계에서 사양을 변경한다면 시간과 돈이 막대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거의 모든 부품을 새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중대한 결함이 아니었으므로 보통의 회사라면 그대로 제작했을 것이다. 하지만 잡스는 좋지 않은 부분이 있을 때 그걸 무시하고 나중에 고치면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다른 회사에서나 있는 일이지요. 라고 작업을 중지시켰다. 지난 구 개월 동안 여러분 모두 이 디자인을 위해서 온 정성을 쏟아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모두 밤늦게까지 어쩌면 주말에도 일해야 할 겁니다. 그 대신 희망하는 사람에게는 나를 쏴 죽일 수 있는 총을 주겠소. 구 개월 동안 모두가 필사적으로 해왔던 일이라도 처음으로 돌린다. 아무리 예, 애를 쓴 일이라도 원 위치할 수 있다. 이것이 스티브 잡스가 남긴 말입니다. 그에게 일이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고 빨리 끝마치는 게 우선이 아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잡스에게 일이란 어디까지나 세상에 충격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천구백팔십오 년 스티브 잡스는 실적 악화와 경영 수완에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본인이 창업한 애플에서 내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애플에서 쫓겨난 잡스는 그 굴욕감을 토대로 새로운 회사를 세우고 고성능 컴퓨터를 만드는 등 연달아 제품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제품에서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나는 패배자인 채로 실리콘밸리에서 도망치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이 일이 좋았습니다. 애플에서 쫓겨났지만 일에는 싫증이 나지 않았습니다. 천재로 태어나는 인간은 없다. 몇 번씩 좌절하더라도 극복하려고 하는 마음이 천재를 만드는 것이다. 잡스가 떠난 후 애플은 실적이 계속 떨어졌습니다. 연간 십억 달러의 적자를 보게 되자 애플 내에서도 잡스를 다시 불러들이자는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드디어 잡스는 애플에 복귀했습니다. 그가 복귀하며 희망한 연봉은 일 달러였습니다. 일 년에 고작 천 원. 일은 돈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 일을 한다. 일 달러의 연봉은 이 같은 잡스의 의지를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잡스는 이천오 년 스탠퍼드 대학의 졸업식의 연사로 등장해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십칠 세 때 이런 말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며 살자. 그러면 언젠가는 반드시 올바른 길을 걷고 있을 것이다. 그 말은 강렬하게 제 인상에 남았습니다. 그날부터 삼십삼 년간 나는 매일 아침 거울에 비친 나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일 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하려던 일을 할 것인가? 노라는 대답이 계속된다면 뭔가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즉시 삶의 방식을 재고해야 합니다. 지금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타협하겠는가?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일을 대충 하겠는가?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마음을 따르지 않을 이유가 없다. 이런 스티브 잡스가 저희에게 남긴 명언은 이렇습니다. 가슴이 말하는 바를 따르지 않을 이유는 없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오늘도 우리가 정말 멋진 일을 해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내겐 중요하다. 지금 당장은 위험한 일들로 가득하지만 이런 건 언제나 좋은 징조이다. 우리는 우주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 여기에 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언제나 그 다음의 꿈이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삶을 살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매일 명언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